자, 홍대는 됐고, 홍대를 촬영할 만도 했는데 오늘 여기나 다시 한번 가봅시다. 지난번에는 고프로 식스를 들고 여기를 왔었는데 오늘은 좀 더, 왜 자꾸 카메라가 처지는데요? 어휴. 자, 아이고, 어우, 정신없어. 사람들 머릿수가 왜 이렇게 많, 많지? 응. 자, 오른쪽으로 갑시다. 이상하게 왼쪽으로 오는 사람들이 많군요. 자, 경의선 숲길이었지, 이름이. 까먹고 있었네, 또. 자, 제대로 잠궜냐? 네. 그냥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햇빛이 좀 애매하게 비치는 그런 날씨입니다. 와. 여기는 볼 때마다 놀랍습니다. 예전에도 말한 것 같았는데 여기가 이천육 년? 이천칠 년? 그때까지만 해도 여기가 그냥, 그냥 오래된 아무것도 없는 주택가였어요. 여기 무슨 뭐 공구 설비 판매하는 아주 조그만 자영업자 가게 하나 있었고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런 동네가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아, 홍대를 가기가 싫다니 너무한 거 아니야? 굳이 여기로 와서 촬영을 해야겠습니다. 홍대, 홍대 갈까? 아, 가봤자 딱히 카메라에 좋은 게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홍대를 간다고 해도 무엇보다 제가 재미가 없을 거고요. 그리고 홍대는 솔직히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이 뭐 street view 동영상 같은 거 많이 촬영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분들에게 그분들 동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홍대랑 좀 아니, 홍대가 좀 이제 재미가 없어요. <laughs> 딱히 다 아는 동네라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이거는 왜 있어? 광고구나 그냥. 예. 광고를 걸만하네요 여기가. 사람들이 하도 많이 다니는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여기에 그냥 철로가 생으로 있을 때 그때 왔었습니다. 그때 와본 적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은 이렇게 멋진 공원으로 만들어져 있지만 이천육 년, 이천칠 년 그때까지만 해도 생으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철, 철길이 있었고 두 개 정도 있었고 그냥 철조망으로 둘러쳐져 있었어요. 그건 그거 나름대로 멋있었습니다. 저는 그것도 좋아했어요. 진짜 황량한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런 공간이었거든요. 참 성의 없다. 어? 경의선 숲길을 다시 와? 지난번에 고프로 식스로 찍어놓고도. 어? 하지만 화질은 확실히 다르게 나올 거예요. 아, 이 동네도 좀 까먹었다. 좀 생소하다. 하도 많이 다녔는데 조금 생소하긴 하네요, 여기가. 여기 이런 데가 있었던가? 자, 중동에서 오신 분들. 자, 자, 아직 분수가 작동하지는 않는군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분수가 막 뿜어져 나오고 있었는데 오늘은 없습니다.
오, 솔직히 수질은 별로 안 좋아 보인다. 자, 가봅시다. 아니, 여기를 상당히 많이 와봤는데, 내 기억으로. 그러고 보니. 에이, 고프로 식스였잖아. 지금 화질이 더 좋게 나올 거야. 햇빛도, 햇볕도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자, 가봅시다.
내 정수리 <laughs>
아니.
That's saying I'm old.
작다.
Happy birthday, so old now. Happy birthday, old duck. Happy birthday, old man Russ.
등에 관심.
Motherfucker. Yeah.
명명을 하거든, 기관들에서.
응. 어. 다시, 다시 와도 좋긴 좋다, 이거. 하늘이, 하늘이 흐리고 바람 많이 부는 날이라서 제 마음에 더 드는 것 같기도 한데, 하여튼 좋습니다.
밥도 잘 나오고 맛있잖아. 김치도 맛있고 이런 데가 좋다.
물길 출입 금지. 자, 밸런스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오리야? 아니잖아. 비닐봉지네. 아, 이런 오리인 줄 알았더니.
여기 자주 와.
자, 어떤 분이 실수로 버린 건지 무책임하게 버린 건지 모르겠지만 비닐봉지 검은색 하나가 떠다니고 있군요. 저는 우리인 줄 알았습니다, 저거. <laughs> 여기가 지금 물 색깔은 좋아요. 아주 깔끔합니다, 지금. 오, 깔끔 깔끔. 응? 아주.
그 다음 일요일 또 쉬지. 그 매주 목요일마다 쉬고. 수요일이 아니고 목요일? 목요일. 내가 수요일에
자, 괜히 괜히 오버 떨지 말고 마음에 드는 길로 갑시다.
응. 그러더라니까. 나도 그랬더니 내가 수요일에
근데 그것도 그런 컨셉이었어요, 약간.
그리고 분리수 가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한바탕 일 끝나면 이제 오후에는
Like imagine my mom.
그리고
When we were there, right?
여기다가 이제
그냥 그냥 말을
작은 어머니, 작은 아버님 일본까지
Dinga.
그러니까 연하가
어, 앉아
살아 계실 때 여기 그게 아, 이거 괜찮네요.
니 내일.
지금은 막 들놀이터도 강화도 아니 오빠, 둘이 만나고 셋이 만나고 필요 없다니까. 이렇게 몇 사람 만나야지.
자,
오래돼서
좋기는 한데, 자, 이렇게 무책임하게 가도 될 거야? 어, 돼. 내가 내 방송이니까 내 맘대로. 어? 뭐야? 자,
근데 오빠 가고 싶은데 가.
음,
음란하고 탐욕을 부리며 이상 성자한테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죄 용서받아 천국 가시라. 예수 천국 불신 있죠.
음, 멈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박했습니다.
머리.
그거 영화, 영화 알아? 나 영화는 알아.
음. 자, 갑시다. 자, 카메라에 잘 나왔으면 좋겠군요.
오, 개들, 강아지 데리고 나온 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이 집은 여기저기 다 있습니다.
창문이 원래 보통 외벽이랑 이렇게 십도로 가요.
아니, 자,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멍멍이가 쉬하는 모습을 찍고 싶진 않은데, 자, 나무들을 멋지게 심어놓긴 했습니다. 자, 여기도 좀 <laughs> 어이없는 게, 제가 여기를 다녔을 때는, 많이 다녔을 때는 <laughs> 여기도 그냥 이렇게 분위기가 좋진 않았습니다. 그냥 뭔가 좀 오래된 동네에다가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곳은 그냥 아예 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때는 갈 수도 없었고 볼 수도 없게 그냥 벽으로 그냥 둘러쳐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멋지게 만들어 두었죠. 자, 그래서 그건 좋고 이제 어디 갈래요? 음. 어딘가로 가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날씨가 또 안 좋아진다. 가보고 싶은 대로 가보자.
어, 한두 개는 맞고 나머지는 안 어울려야 되는 거야. 재즈 코드 내가 알지 못해도 한 두 개 정도는 맞는단 말이야. 그럼 두 개는 정확하게 맞아야 돼. 그래야 오히려 불협화음에서 더 맞는 분위기가 나와. 불협화음이지만 음정이 어울려야 될 거야.
자, 여기는 좀 기억이 없습니다. 이 오른쪽, 이 오른쪽이 동교동일 텐데, 제가 특이하게도, 음, 제가 특이하게도 여기 홍대 많이 다닐 때도 동교동 쪽으로는 거의 가보질 않았어요.
시간 나니까 이제
자, 물에 빠지겠네. 조심.
Make sure you don't fall.
응?
아, 강아지.
자, 어디로 갈까요? 지난번에 고프로 식스이긴 하지만 저 왼쪽으로 가서 저 왼쪽으로 가서 세터산으로 가보기는 했습니다. 가보기는 했죠. 비록
일로 와. 가자. 우리 조카가 이거 있다.
비록 지금보다 좀 더 안 좋은 카메라를 가지고 촬영을 했던 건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보기는 했거든요.
천천히. 아, 그래도 저기 걸으려고 노력하는 거야. 아침에도 이거 뭐 다리 이렇게 이렇게 요것만 운동하고.
그림대로.
자, 여기서 어디로 갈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거기 모여있는 친구들이
진짜 그냥 <laughs> 경기도로 나가볼까? 수색역 쪽으로? 아. 정면으로 가볼까 이번엔? 여기서? 그때도 정면으로 가지 않았어? <laughs> 그때도 여기로 쭉 가서 그 난지도 하늘공원으로 갔던 것 같은데. 어?